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칠일 아침 기도 시간입니다. 미천한 일에 만족하라. 로마서 십이 장 육 절 말씀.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받은 은사가 각각 다르니 혹 예언이면 믿음의 분수대로. 그리스도의 학교에서 가장 먼저 온유함이라는 귀중한 교훈을 배운 사람은 누구나 하나님을 위해 선한 일을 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그리스도의 넉넉함을 드러내며 인류에게 유익을 끼칠 것입니다. 모든 교인이 각자의 책임을 느끼고 자신에게 주어진 임무를 겸손히 받아, 받들면 그들은 성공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각 사람의 능력에 맞는 일을 주셨습니다. 이 시대에 주님을 위해 일하기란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끊임없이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께서 주신 방향을 깊이 헤아리는 일꾼은 수많은 난관을 피할 수 있습니다. 그런 사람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받은 은사가 각각 다르니 혹 예언이면 믿음의 분수대로, 혹 섬기는 일이면 섬기는 일로, 혹 가르치는 자면 가르치는 일로, 혹 위로하는 자면 위로한, 위로하는 일로, 구제하는 자는 성실함으로, 다스리는 자는 부지런함으로, 긍휼을 베푸는 자는 즐거움으로 할 것이니라. 로마서 십이 장 육 절로 팔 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면밀히 주의 깊게 살펴야 합니다. 이 말씀에 따르지 않는 탓에 무-, 수많은 문제가 발생합니다. 주님을 위해 하찮은 일을 하는 일을 맡은 사람은 얼마 지나지 않아 만족하지 못하고 자신이 교사나 지도자야, 지도자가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미천한 사역을 그만두고 싶어 하지만 그 일은 큰 책임이 따르는 일 못지않게 중요합니다. 방문을 맡은 사람은 얼마 지나지 않아 그 정도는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라고 위로와 격려의 말을 건네며 겸손하고 차분하게 성경에 대한 이해를 바로 잡아주는 것은 아무라도 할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한다. 하지만 이것은 넓은 도량과 인내와 끊임없이 늘어나는 지혜가 필요한 일입니다. 아멘. 발행원고 십일 권 이백칠십팔 쪽부터 이백칠십구 쪽입니다. 네, 우리가, 어, 기도할 수 있는 사람이 기도로도 큰 은사를 맡은 사람이면 기도하고, 아, 이것이 내가 아무것도 하고 있지 않다 이렇게 생각하면은 또 마음을, 저도 아침이면 이렇게 유튜브라는 한 나라죠. 수, 수억의 사람들이, 예, 유튜브를 보고 페이스북도 수억의 사람들이 본다고 합니다. 한 나라라고 생각하면은, 어, 굉장히 큰, 어, 말씀을 전파하는 그런 일이 되겠습니다. 어, 우리 이웃과 일가와 친척과 친구들을 위해서 이 아침 하나님 앞에 이 시간과 공간을 창조하신 우리 하나님께서 어, 우리와 함께 어제 또 어, 힘들고 어려운 또 아름다운 추억이 있는 어제가 또 지나갔습니다. 오늘 저희에게 선택을 하라고 하셨으니 이 아침 나와서 선택을 합니다. 이 아침뿐만 아니라 이번 한 주일을 또 시작하는 이 시간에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저희와 동행해 주시면 어, 예수님은 우리의 생명의 빛이라고 하셨습니다. 생명의 빛이 있는 곳에는 결코 어둠이 있지 않고 우리가 어두운 길을 걷지, 걷지 않게 하겠노라고. 걸을 수가 없죠. 빛이 있는데 빛의 길을 오늘 하루도 걷기를 바라고, 내일은 우리 하나님의 영역이니 하나님께서 내일 또한 우리를 어, 인도하실 거라는 믿음으로 이 아침 담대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사오니 우리의 몸과 마음, 저도 지금 몸이 힘듭니다. 근데 몸과 마음을 이 아침에도 제가 갑상선 약을 먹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하는 그런 밤내 어, 이렇게 좀 조금 힘들었습니다. 목이 마르고, 네, 눈도 조금 힘들고 그랬는데, 네, 아침에 또 일어나서 물 마시고 이렇게 말씀을 읽으니까 또 힘이 또 납니다. 하나님께서 세계 선교를 위해서 또 기도해달라는 요청에 따라 우리 이웃과 일가와 친척과 친구들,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 소중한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하며 일본에서 사역하는 이승진 맹선원 선교사 부부의 기도 제목이 뭐냐면 기숙사 생활하고 있는 자녀들의 학업과 즐거운 생활을 위해서 기도해달라고 하셨네요. 우리가 은사는 여러 가지나 성령은 같고 직분은 여러 가지나 주는 같으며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사 절로 오 절을 영적인 은사는 모두 각자에게 주어져 있지만 중요하다고 어제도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서 다양성을 지니면서 연합하는 것이 우리 하나님의 계획이라고, 그분의 계획을 연구하고 또한 따른다면 그분의 일을 하다가 생기는 갈등이 훨씬 줄어들 것이라고, 이 우리 몸에 있는 이 모든 지체가 불편하고 아프면은 아 걱정하고 밤에 잠을 포근히 자야 되는 그런 상황에서 뒤척거리기도 합니다. 오늘 아침도 미천한 일에 만족하라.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우리가 받은 각 은사대로 손이면 손, 눈이면 눈, 발이면 발. 예, 하나님께 우리 스스로 또 못 깨달을 수 있어요. 방금 이야기하셨지만, 예, 어, 방문을 따라다니면서 아, 어, 그냥 내가 남도 할 수 있는 쉬운 일을 어, 남이 할, 해야 될 일을 나는 더 어떤 어려운 일이 없나 이렇게 어, 생각하는 것보다 하나님께서 그때그때 우리의 재능에 맞춰서 주신 그곳에서 열심히 오늘 하루 최선을 다하고 이번 한 주일도 하나님께 맡겼으니 하나님이 함께 계시기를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주신 주기도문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우리의 일용할 양식 또한 하나님께서 주신 것대로 받고 몸과 마음이 건강해서 우리 예수님 다시 오시는 어, 데 어, 우리 작은 촛불이나마 예, 불빛이나마 어, 널리 비출 수 있도록 빛은 말 등상 위에 예, 둔다고 하였습니다. 온 세상 다 비출 수 있도록 이 아침 이 유튜브 제, 어, 이 이천이십사 년 아침 기도 어, 이 유튜브를 계속 유지할 수 있도록 이 카메라도 한도가 있어서 오늘 아침도 열어주지 않았는데 지우고 나니까 열어주네요. 이제 또 어, 감당하기가 쉽지 않지만 하나님께서 만약 계속 하라시면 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네, 오늘 하루도 화이팅! 예, 한주일 화이팅!